하지만 가공육에 대한 너무 과도한 불안감을 느낄 필요는 없다고 전문가들은 조언하고 있습니다. 가공육에 의한 발암 가능성은 담배나 공기오염도보다도 낮은 수준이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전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베이컨과 햄을 계속 먹어도 될까? 세계보건기구가 발표한 가공육의 암 유발 소식으로 한인들의 걱정도 늘고 있습니다.
Causes colorectal cancer. Uh, there was also an association observed with stomach cancer.
전문의들은 가공육과 육류의 섭취를 완전히 중단할 필요는 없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Uh, then the working group also evaluated.
대장암 등의 발병률이 높아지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 차이가 몇 배씩 나는 것은 아니라는 설명입니다.
So this is one more small negative to uh, enjoying that particular kind of food. If you love it, you have to balance the risks and benefits. If you don't love it so much, no need to eat it.
하지만 점점 육식의 비중이 커지고 있는 한인들의 식습관에도 주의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가공육과 육류의 과다 섭취는 또 다른 암 발생의 원인인 비만 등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뭐 햄을 먹거나 핫도그를 먹는다고 모든 사람의 그 암 발생률이 올라가는 건 아니지만 이 고기를 많이 들었기 때문에 어, 생기는 비만, 어, 또 비만에서 오는 암의 위험 역시 동반하기 때문에
최근 대장암은 위암을 제치고 한인들에게 제일 많이 발생하는 암으로 조사됐습니다.
없게끔 대장 내시경 검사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은.
미국 American Cancer Society가 한국 분들을 어, 대상으로 어, 연구조사 발표한 거에 따르면은 대장암이 위암보다 더 발생률이 높은 것으로 그렇게 조사되고 있습니다.
전문의들은 치우치지 않고 균형 있는 영양 섭취가 암 발생 확률을 낮추는 최선의 지름길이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엘에이에서 SBS 전영웅입니다.